최신 기술을 경험하고 싶으신가요? 맥북에어 엠투는 그 기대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. 초경량 디자인과 십삼 인치의 슬림한 바디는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게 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강력한 팔 코어 씨피유와 십 코어 지피유의 조합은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며 멀티태스킹과 그래픽 작업을 매끄럽게 처리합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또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은 모든 파일과 애플리케이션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어 언제든지 필요한 자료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매력적인 Retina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 시 최상의 경험을 선사합니다. 맥북에어 엠투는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